제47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오늘 시편 47편은 찬양시로 분류가 됩니다. 시편 47편은 성경학자들은 새해가 되었을 때 나팔을 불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성전에 나아갈 때 불렀던 찬양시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5절에 나와 있습니다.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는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새해가 되면은 새해를 알리는 나팔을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그 날을 나팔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팔을 부르면서 성전에 올라간다라는 것을 5절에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때 불렀던 찬송이다, 찬양이다 라고 성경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47편은 작게는 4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또 크게는 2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첫째 부분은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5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먼저 첫째 부분에서 1절까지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2절에 보면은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하나님은 온 땅에 큰 왕이시다라고 찬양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려우신 분이시다라고 했습니다. 1절에 보면은 손뼉 치면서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려우신 하나님, 왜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며 찬양을 해야 될까요? 그 이유가 3절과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는 모든 민족, 모든 나라들을 이스라엘의 발 아래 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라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왜 모든 나라들을 이스라엘의 발 아래 두게 하셨습니까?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들을 이스라엘의 발 아래에 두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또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하나님을 손뼉치면서 기뻐하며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애굽이라는 세계 강대국이란 나라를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셨습니다. 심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발 아래 두게 하셨죠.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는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였습니다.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들을 다 이스라엘의 발 아래 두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알 수 없는 이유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모든 민족들을 이스라엘의 발 아래에 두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큰 소리로 박수치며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셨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사랑하여 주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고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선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 부분은 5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라고 했습니다. 새해가 되면 나팔을 불러서 새해가 됨을 알렸습니다. 그 나팔을 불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성전에 올라가라라는 것이죠. 성전에 올라가면서 찬양할 때 앞으로 이루어질 완전한 하나님의 왕권에 대해서 찬양을 드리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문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여 그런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세상 끝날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는 그 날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 모든 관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 종말의 때를 바라보면서 성전에 올라가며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편 기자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세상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왕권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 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은혜 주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